David, could you uh, read the in Chinese uh, this two seventeen?
OK，啊，世人和世人的欲望都要废去，唯独遵行遵行神旨意的人存到永生。
음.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예. 요즘 그 텔레비전에 유튜브 보니까 오은영 박사 그 상담 프로그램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전에 한번 행복의 두 가지 조건에 대해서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 행복의 조건을 물질이나 혹은 그 지위, 뭐 인기, 뭐 이런 것이 행복의 조건이라고 생각은 하, 생각을 하, 하지만 실제적으로 이 오은영 박사님 말하는 행복의 조건을 두 가지 얘기하고 있어요. 예, 하나는 바로 마음의 평안을 느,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 상황이든지 간에 마음의 평안을 느끼는 것. 이거는 뭐 돈이랑 완전히 직결되는 거 아닙니다. 예, 돈이랑 상관없이 평안을 느낄 수가 있죠. 두 번째 다른 하나는 대인 관계가 완만한 것. 그러니까 좋은 사람과의 좋은 관계를 갖는 것. 뭐 가족도 마찬가지지만 친구들 혹은 일하는 사람들과 아주 원만한 인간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행복하다. 이렇게 이분이 말을 했어요. 이 표현을 우리 신앙적인 사람들에게 이렇게 생각해서 말한다면 바로 첫 번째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강을 누리는 것. 바로 그것을 첫 번째라고 볼 수가 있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로부터 완만한 인간관계를 가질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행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행복과 비교할 때 조금 다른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행복은 단지 이 땅에서 누리는 만족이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사는 천국을 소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행복을 소망하는 사람의 삶의 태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관점에서 볼 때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을 둘로 나눈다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믿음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인생을 살아가는 삶의 태도가 다릅니다. 그 둘 사이의 가장 큰 차이점은 삶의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라는 것이죠. 불신자들의 삶의 중심에는 자기 자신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자기가 중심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는 하나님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대, 대부분의 불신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사후세계에 대해서 대부분이 부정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 그런 생각이 결국은 그들의 삶의 태도를 어떻게 갖게 하냐면 현세 중심으로 살아가게 해요. 이 현재 내가 살아있는 동안 이 세상에서 내가 만족하며 살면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살아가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기분이 좋게 이 땅에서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만족을 누리면서 살 수 있을까? 이런 관심이 크죠. 그리고 가능하면 내가 오랫동안 그 만족을, 즐거움을 누리면서 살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그런 경향에 따라서 삶의 방향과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자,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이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누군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불신자의 삶은 세상을 사랑하는 삶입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는 삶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당연히 거기에는 구원의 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영생의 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런 인생은 쾌락만이 있을 뿐이죠. 쾌락, 즐거움. 이 장 십육 절에 보면 이 세상에서의 쾌락의 특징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고 하였습니다. 인간이 추구하는 쾌락은 모두 이 범주 안에 설명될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즐거움을 추구하는 극단에 이르면 어떻습니까? 특히 이제 미국에 마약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마약을 할까요? 자극적인, 육체적인 쾌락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뭔가 좀 더 짜릿하고 내 육체를 즐겁게 해주는 뭔가가 없는가? 그런 것들을, 그런 약물을 통해서 그런 환각, 그런 쾌락, 그런 것을 즐깁니다. 그런, 그것을 통해서 자기의 육체적인 몸뿐만 아니라 정신, 영혼까지도 망가지더라도, 망가짐을 알면서도, 모르는 게 아니에요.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육체적인 쾌락이 너무 어, 짜릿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포기하더라도 그것을 취하는 거죠.
여러분, 그 얼마 전에 그 엘에이 다저스에 에, 선수 한 명이 이제 스카우트 됐어요. 바로 이 사진에 있는 이 선수인데요. 근데 굉장히 천재적인 선수인 것 같습니다. 일본 선수인데, 에, 보통 우리가 포지션 하면은 수비나 공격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이 선수는 엄청난 장타를 때리는 타자이면서 동시에 엄청난 강속구를 던지는 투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특이한, 특별한 선수죠. 이 선수가 일본의 오타니 쇼헤이라는 선수인데요. 이 사람이 이 천재적인 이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서 엘에이 다저스가 십 년의 계약을 했어요. 얼마나, 어, 믿음이 갔으면 십 년 동안의 계약을 체결을 하고 이적료로 자그마치 칠억 달러를 지불했다고 합니다. 칠억이면은 거의 일조에 가까운 돈이에요. 일조. 그러니까 구천이백사십억이더라고요. 여러분 상상이 됩니까? 여러분 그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있죠. 근데 우리가 곰곰이 그걸 생각해 보면 그것도 결국 오늘 성경에 있는 것처럼 안목의 정욕, 인간의 보는 즐거움을 채워주는 거예요. 여러분 투수 한 사람을 끌어들이는데 거의 일조에 가까운 돈을 쓴다면 메이저리그 전체가 들어가는 비용은 아마 천문학적인 숫자의 돈이 들어갈 거예요. 정말 상상을, 이 동일한 시대 속에서 어느 나라에서는, 아프리카 같은 데서는 정말 일 달러가 없어서 굶어 죽는 그런 시대 속에, 예, 정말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돈이 이 스포츠 경기, 예, 야구 경기를 보는데 그렇게 돈이 들어간다는 거죠. 요즘 사람들은 너도 나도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 유튜브를 하고 있을까요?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결국 그 컨텐츠를 통해서 좋아요, 알람, 구독 설정, 그걸 통해서 인기를 누리는 거죠. 많은 사람이 구독하고 많은 사람이 좋아요 누를수록 어, 어, 거기에는 광고가 붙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돈을 벌게 돼요. 이게 결국 인기를 누리게 되고 그걸 인기를 통해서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기회를 누구나가 가질 수 있는 길이 바로 유튜브를 통해서 열렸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도 역시 이생의 자랑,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아, 우리, 예, 제가 sermon, summary를 했는데요. 이거는 서론하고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우리 타임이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중국어로 된 summary를 우리 데이빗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잠깐 화면을 여기다 고정시켜 놓을 텐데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 사탄은 역시 동일한 유혹을 했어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동일한 사탄의 전략입니다. 사탄의 목표는 뭐예요? 불순종, 죄를 범하게 하는 거죠. 인간이. 타락하게 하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 유혹을 하는 거예요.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를 보여줬죠. 가까이 가서 보암직토하고. 보암직토 한다는 것이 예, 예, 정말 그 눈에도 보기 좋고 먹으면 지혜롭게 할 만한 이생의 자랑, 해줄 것 같은 마음을 갖게 한다라고 유혹을 했어요. 인간의 욕망은 결국 죄를 범하게 했죠. 그리고 그 인간의 욕망은, 그 육체적인 세상의 것을 추구하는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세상의 것들로 채우려고 하면 채우려고 해도 그 채워지지 않아요. 인간은 새로운 것을 취할 때 쾌감을 느끼죠. 여러분이 소유하고 싶은 어떤 물건이 있을 때 그것을 사게 되면 너무 좋아요. 기분이 좋죠. 일종의 쾌감을 느껴요. 그런데 그 즐거움이라는 것이 절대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그 만족이라는 것은 너무 쉽게 그것을 받아들이게 되고 자연스럽게 처음부터 내 것인 것처럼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거는 이제 접어지게 되고 새로운 욕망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취하면 즐겁지만 또 오래가지 않아요. 금방 익숙해져요. 또, 또 새로운 것을 추구하게 됩니다. 그런 일이 계속 반복적이에요. 세상의 것을 사모하고 세상의 것을 사랑하게 되면 영원히 그런 반복된 욕심, 채워지지 않는 그런 욕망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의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을 떠나서 얻어질 수가 없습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 없듯이 인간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그런 존재로 만드셨어요. 인간은 동물들과 다르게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인간의 영혼의 만족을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그렇기 때문에 온전한 관계를 가질 때에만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추구하는 육적 쾌락과 정욕은 이거는 일시적인 거예요. 영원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그 안에 거한다라고 오늘 말씀 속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히 거할 처소는 지나가 버리는 이 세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 그것은 바로 천국이에요. 천국에 우리의 영원한 처소가 있습니다. 영생에 우리가 삶을 소망하며 사는 인생이 행복한 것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더라도 우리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면 우리는 이미 천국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우리는 이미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살 수 있는 것은 또한 하나님의 은혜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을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제리 제물이 되셨습니다. 우리의 죄가 예수님 때문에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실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는 사람들은 또한 사랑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사랑, 사랑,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육체적인 쾌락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세상적인 것들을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 안에 거할 때 모든 문제가 해결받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우리를 거룩한 삶의 길로 인도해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형제 사랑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줍니다. 우리의 사랑은 말과 혀로만 사랑이 되어서 하는 사랑이 되어서 안 됩니다. 오히려 행함과 진리로, 진실함으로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사도 요한은 사랑의 계명에 대해서 삼 장 이십삼 절 사 절에 말하고 있어요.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과의 연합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하셨어요. 우리는 살아있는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나 자신의 기쁨보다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기쁨 중에 최고의 기쁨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에요. 그 기쁨은 우리의 영혼에 만족을 주는 기쁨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 기쁨이 우리 속에 충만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는 그 기쁨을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우리는 절대 마귀에게 그 기쁨을 빼앗겨서는 안 돼요. 우리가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게 되면 바로 그 기쁨을 뺏기게 됩니다. 마귀의 유혹에 우리는 절대 넘어가서는 안 돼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야 됩니다. 날마다 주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날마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처럼 하나님과 사귐을 가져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서로 가까이 살아도 서로 대화하지 않으면, 교제하지 않으면 상대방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지 어려, 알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가까이 대화해야 돼요. 부부가 대화해야 되고 자녀가 대화해야 되고 우리가 그냥 게스하는 거죠. 어떻게 생각할 거야. 그러나 진짜 대화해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교제해야 돼요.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항상 주님과 사귐이 있어야 됩니다. 교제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날마다 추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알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교제하지 않으면, 가까이 가지 않으면 깨닫지 못하고 우리의 생각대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원하시는 뜻이 있어요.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기도하면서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아들이 순종한 거죠.
우리들도 우리에게 향하신 아버지의 뜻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그 뜻을 따라야 됩니다. 우리 깨달았으면 그것을 순종하지 않으면 그거, 그거 얼마나 어리석은 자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다면 거기에 기쁨으로 순종할 때 그 인생이 기쁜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음성에 음성을 쫓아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 가운데 여러분 날마다 그 기쁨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세상의 것들이 아무리 쾌락적인 좋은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것이 우리에게 절대 우리의 영혼을 기쁨을 채워주지 못해요. 그런 것들은 세상의 것들로. 우리는 마귀의 그 속삭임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기쁘게 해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날마다 주님께 가까이 나가고 날마다 주님을 사랑하고 교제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깨닫고 순종함으로 진정한 기쁨을 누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정한 우리의 인간이 누릴 수 있는 행복과 기쁨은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어리석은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는 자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고 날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감으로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기쁨 가운데 날마다 감사에 감사하는, 그리고 진정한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